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1년 1독을 기준으로 하루 3장에서 4장에 대한 말씀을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11장에서 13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가나안 남부의 동맹군을 무찌른 이스라엘은 11장에서 하솔왕 야빈을 중심으로 뭉친 가나안 북방 동맹군을 무찌르게 됩니다. 전쟁의 과정과 내용을 자세히 설명하지 않는 것은 전쟁의 내용보다도 전쟁을 치르는 자의 자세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것들을 여호수아는 하나도 행하지 않은 것이 없었습니다. 12장에서는 모든 정복이 종결되어지면서 점령한 지역에 대한 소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모세가 정복한 왕들과 여호수아가 정복한 왕들을 나열함으로써 가나안 땅의 정복을 설명합니다. 간단히 나열하고 있지만 가나안 정복의 시간은 대략 7년이나 걸렸습니다. 갈렙이 정탐할 때의 나이가 40살이었고 광야에서의 38년을 더하면 78세입니다. 전쟁이 끝나고 땅을 분배할 때에 갈렙의 나이는 85세였기에 7년의 시간이 걸린 것입니다. 12장까지는 정복에 관한 내용이었다면 13장부터는 분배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총 24장의 여호수아 내용 중에서 앞에 12장은 정복에 관해서 뒤에 12장은 분배에 관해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12장에서 모든 족속을 정복한 것처럼 나오는데 13장에 아직 정복하지 않은 땅이 나오는 이유는 각 민족의 주력 군대와의 싸움을 마치고 실제 전체 지역으로 들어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세로부터 주어진 요단 동쪽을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에게 분배해 줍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여호수아서 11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가나안 북방 연합군과의 전쟁 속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모세를 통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명령을 모두 지켰기 때문임을 말씀하십니다. 이미 출애굽기 34장에서 가나안 거민들과 언약과 혼인을 하지 말며 그 땅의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명기 7장과 20장에서 모세는 다시 이스라엘 민족과 여호수아에게 선포한 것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전달한 하나님의 명령을 여호수아는 빼놓지 않고 성실히 지키며 순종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한 마음으로 지키며 전달하는 것은 아름다운 신앙의 연대입니다. 우리도 우리와 관계된 이들과의 삶 속에서 세상의 가치와 원리를 전하기보다 하나님의 가치와 신앙을 전하는 연대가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집안에 있는 가훈과 세상 속에서의 자본주의 논리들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욱 지켜 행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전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에 절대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끈 이스라엘 군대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했지만 기적과 이적을 통해 하나님께서 직접 전쟁을 치르셨습니다. 가나안 정복의 전쟁은 여호수아의 전쟁이 아니라 여호와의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세상 속에서 자신의 방법대로 싸우기보다 성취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방법대로 영적 전쟁을 살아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온전히 순종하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나의 방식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과 방식대로 영적 전쟁을 치르게 하옵소서. 온전히 주님만 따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멋지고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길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오늘 또 Holy Five.